처음 들어왔대, 세대. 처음으로 들어와가지고 기자한테 돌렸다는 거야, 테스트용으로.
원디엑스.
어, 자기 그 손으로 기자 대빵인 거지.
아니 해보, 해보세요.
뭘요?
컴퓨터에서 이렇게 그걸 꽂으면 이렇게 그거를 어, 들어왔는데요?
됐다.
들어왔네요.
아, 저기 이게 지금 몇 인치예요?
아, 저기 저기
이게 이거 다 그죠? 아니면 여기서 나오겠지 설마. <laughs> 이상한 말 막 쓰자. 나온다! 오, 확실히 저 에이치디만
아, 이렇게 빨리 뭐 이런 기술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자기가 어떤 필터나 뭐 장비를 써가지고 그 보통 이미지가 갑자기 확 이렇게 좋아 보인다든지 이런 거는 자기는 생각하지 없다는 거야. 그러면서 물어보는 게
Consistency? Yeah, absolutely, yes. The knowledge? Absolutely, yeah. Have a camera, a, a phone. You probably have the iPhone or the Samsung, and you have these apps that, that can make any image look pretty fun. True? Think of Instagram. I mean, I, I don't use the filters on Instagram.
어, 그러니까 자, 이 사람들 프로니까 여기 모인 사람 대부분 프로니까 우리들하고 일반 그 거리에 카메라를 가진 사람하고 구별하는 게 뭐냐, 뭐라고 생각하냐 그랬더니 뭐 사람들이 자기 생각에는 그러니까 그런 거 다 좋은데 어, 자기 생각에는 정말 어, 구별하는 거는 우리는 우리가 뭘 하는지를 안다는 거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저 사람들은 이제 잘 모르는 거지, 아마추어는. 어? 근데 그거를 technically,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보면 빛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는. 어, 프로하고 아마추어하고 구별하는데 프로는 뭘 하는지를 아는 사람이고 그게 technically는 빛이다.
Technically, lighting is number one, not location.
그러니까 우리 얘기할 게 이제 태양, 태양광, 그다음에 창문빛, 그리고 open shade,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떨어진 플래시 빛, 그다음에 카메라에 달린 그 플래시.
아, 그게
그래서 카메라 on 카메라 플래시를 보통 보면 여기 있는 사람이 되게 싫어한다고 freak out 하고 막 그러는다 그러는데 사실은 내가 여기 오늘 얘기를 하면 그거 굉장히 좋아할 거래. 나, 나를 더, 더, 더 좋아할 거라고 농담을 하네.
Spend more time here in B and H and buys things and because they can, because they've retired, they've got a corporate job and they've got all this money they don't know what to do with. Let's talk about sunlight. Who has no money and is divorced and is, uh, on their wits' end?
뭐 이거 다 웃기는 얘기고 sun, sun, 어, sun 태양 태양빛을 얘기를 할 건데 여기 누가 태양빛을 두려워하냐, 누가 이렇게 그 직사광을 피할 피할 거냐 이런 분들 다, 다, 다들 대부분 피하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고 아까도 뭐 농담한 거고.
Well, in fact, I'm gonna tell you a basic sort of rule before we go through all these steps, okay, because it'll pertain to everything that I'm showing you.
그 아까 할 때 여자 이와 이미 비친 거하고 여기서 동시에 잡은 거야 지금.
Most people, let's say, who perhaps are inexperienced or haven't been taught properly,
어? 동시에 잡은 거 맞지? 그래갖고 이렇게 포토샵 전혀 없이
no problem with that whatsoever. So let's have a look at this shot. So what I do for the best afterwards. So I'm walking the streets with my bride here.
아까 아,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어쨌든 그 왜 그 그런 클래스 가르칠 때는 하여튼 왼쪽 오른쪽 뭐 다 자기 얼굴 찍어서 처음 시작할 때 왼쪽부터 찍어갖고 오른쪽 끝날 때까지 전부 다 디테일하게 다 찍어 찍어서 꽉 채우라는 그러니까 그렇게 그 하라는 클래스에서 그렇게 시킨다는 얘기고 당신들 저 사진 찍을 때 뭘 찍냐 물어보고 웨딩이 자기 생각하기에는 모든 게 다 들어있다.
I see this beautiful texture on the ground.
그러니까 뭐 인물도 들어있고 그다음에 패션도 들어있고 그리고 어 뭐 날씨도 막 저 제한적이고 장소도 제한적이고 애들은 뛰어다니고 사진 시간도 제한돼 있고 그러니까 웨딩을 잘 찍으면 모든 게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다고 이런 얘기인데
To get it right on that particular day.
그 어디 어디에서 웨딩 하나 틀리겠지만 돈도 잘 벌 수 있고 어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그래서 웨딩이 되게 자기 생각에는 그러니까 누가 자, 웨딩 하는 사람 잘 하는 사람이 있으면 잘 찍는 사람이 있으면 그 이제 뭐 등도 들어주고 이렇게 보조를 해주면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그 웨딩이 되게 자기 생각에는 그 좋은 practice가 될 거라고 생각한다. 뭐 그런 얘기. Haze가 많아갖고 하늘이 영 뭐 허해갖고 아무것도 뭐 어, 보일 게 없으니까 자기가 하늘을 갖다가 한 유, 오, 다섯 stop에서 육, 여섯 stop을 줄였다는 거야, 노출을.
Different things.
그렇게 해서 신랑은 seven foot two 그러니까 어 얼마야? 칠삼 이십일 한 이 미터 한 이십 이 미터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됐나 봐. 오삼 오삼 어 오삼 십오 한 백육십이 안 되는 거야.
키가 엄청나게.
<laughs> 그래갖고 하여튼 이게 너무 저, 하여튼 그렇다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여자 남자 이렇게 올라가 그런 그런 이게 아까 그 거기서 두 시간 있다가 세 시간 이렇게 사진 그림 다 잘 나왔다는 거지.
Uh, even posing, if I you see how, how beautiful light can be. You have to become obsessed with it if you want to be a great photographer.
Now, I believe most of us would walk past this location and totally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
dramatic. So
아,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는 지금 여기서 두 시간만 있다가 오자. 그러니까 두 시간 있다가 와서 이제 사진 찍었다는 거야. 똑같은 위치에서.
let me come back here in two hours. So I did the shoot, came back, and we got this shot.
음.
그러니까 좋은 사진가가 되려면 그 라이트를 갖다 생각을 하는 거야.
You see how, how beautiful light can be. You have to become obsessed with it if you want to be a great photographer.
사람들은 어, 사람들이 이거 보면서 아, 이 여자는 어디 가도 예쁠, 어떻게 놔도 예쁠 거다 그러는데 자기 생각 자기 이, 저 아무리 여자 예뻐도 라이트가 나쁘면 어, 하다는 거지. 그러면서 아까 예를 들은 게 무슨 그 저 무슨 유명한 배우인가 그런가 봐. 근데 그 본 적 있냐고 굉장히 못생겼다고. 나중에 이 저 프로그램 나중에 할 때 그 플래시 하면서 어떤 그 좀 안 좋은 그 뭐야 그 경우 안 좋은 케이스를 보여주겠다고.
어.
lighting lighting 안 좋은 경우 플랜이 없다는 거야 자기는. 그냥 가, 가갖고 리무진 그 저기 기사한테 내가 스톱하면 스톱해라. 내가 그거 하면 가라. 뭐 그렇게 해서 아, 그거 없이 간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컨셉이나 로케이션 없이 그냥 간다.
그 위에서 있다는 거야. 대부분 방도 그렇고 바깥도 그렇고 뉴욕시티에서도 더구나 아, 뉴욕 같은 데서는 마천루 사이에 비친 꼭대기에서 얇게 strip, strip을 떠진다는 게 얇게. 그래서 자기가 저거 하는 거는 약간 그 모델들한테 얘기하는 건 약간 턱을 들으라, 들으라 그런데 그 빛을 잘 받기 위해서.
맞아요.
어, 더 잘 받기 위해서 약간 들으라 그러고 그 다음에 약간 고개 이게 약간 기울이 약간 들면서 기울이라 그러는 게 자기 그 방법이라는 거야.
기울여라.
그래 그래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뭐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어 이제 한다는 걸 보여주겠다는 거지. 그렇게 자기는 시킨다는 거지.
So this day was very, very sunny. So what do I do? Okay, so I run for the shade, I take this image. But wait a second, it's sunny. I grab the bride, take her out into the sunlight, and
그러니까 이 날은 굉장히 저 햇빛이 강한 날이었는데 사진 찍으니까 별게 없이 어, 양산 그림자로 이렇게 찍었다는 거야.
her out into the sunlight, and we did this shot. I actually placed, I took the actual headband off, and the, the sunlight caused the shadow illuminating through. Yeah, so if you, if we go back here, you see, you see? Somebody else's hair.
아니 저거는 그냥 그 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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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 이렇게.